야, 뽕돌을 저기 저, 저쪽 가서 얻어야지 왜 여기 와서 얻냐? 몇 마리 잡았어, 우철아? 몇 마리 잡았냐고? 많이 잡았네. 아, 오다 빠졌나 보다. 아, 있네? 어? 어? 태선이 형 온대? 출행이랑 같이 왔어. 어, 왔어. 아, 준비 중인가 봐.
음, 멀리서 많이 좋았어? 잡아버리니까. 여기야, 여기. 여기야, 여기. 아, 어, 어저께 바람 존나 불었잖아. 다 뒤집어지고. 이것도 이리 온다? 형, 붙는다. 잘 붙는다. 가까이에서. 응. 형, 어? 여기로, 여기, 거기, 국어형 옆자리에서 해. 나 쇼크리 됐어. 또 온다. 또 이 앞에 있다니까. 딱. 난 너무 작았다, 이거. 형, 라이터. 너무 작다, 이거. 왜? 애기 새거 두 개 있거든? 꼬마 애기 그 두 개만 갖다 줘.
누나 잡았어? 잡는다.
야, 몇 마리 잡았냐?
어, 씨. 나? 열 마리는 넘겼어.
오, 나오긴 나오네.
형, 가까이,
어우씨, 나 멀리 안 던져잖아.
다 가까이 던져, 가까이. 풀캐스팅의 반.
경기 형이 따라가야 돼요.
상균이 우리 편이어서 다행이다. 어제,
저 한 다섯 마리 놓쳐도 되는데, 아. 짜증나 죽겠네. 지퍼백에다 하다가.
아, 오랜만에 하나 나옵니다. 나이스. 나도 하나 왔어. 아,
가까이 던지잖아, 인마.
아, 그래. 나는 뭐,
아, 저 코리아 그게 작, 작아?
두 마리. 나 두 마리.
형, 한 마리 왔어. 왜 그래?
어, 뭐야?
없어, 없어.
없는 것 같은데? 어, 감자 한 마리.
아우.
나 세 마리씩 계속 건져낼 테니까.
형, 잘 봐.
두 마리.
두 마리. <laughs> 경쟁이 초조해졌어. <laughs>
어차피 망해서 그런 거야.
왔어. 아, 또 왔어.
아홉 마리.
어. 누나, 왼쪽을 치라고, 여기. 저 형 금방 따라잡어. 또 왔어. 누나, 내, 내 방에 치라니까. 여기가 물이 좀 맑어.
다리 뺄까? 뺄까봐, 와!
저 여기로. 또 왔어. 어, 거기, 어, 거기. 딱 계속 거기 맞춰. 존나 잘 나온다. 아, 근데 묵직하다. 이거 쓰레기인가? 어. 크다. 크다, 이거. 와, 크다. 너무 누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이걸로 하지 말고 손으로 이렇게 당겼다가 열 줄 생기면 열 줄만 감어. 또 왔어. 로드를 들어가지고 들 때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확인을 해야 돼. 릴링은 열 줄만 감는 거고. 자, 이렇게 캐스팅하고 릴링에서 이렇게 끌고 오는 게 아니야, 에깅을. 이걸 로드를 살짝 들어가지고 에깅을 끌고 와야 돼. 이렇게 끌고 와서 다시 원위치 할 때 열 줄 생기지. 이것만 딱 팽팽하게 그냥 살짝 감어. 그 다음 당길 때 붙었는지 보고 붙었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다리가 문제가 아니거든.
아, 자리야, 자리. 형구야, 금방 따라잡아 줄게, 형. 붙었어. 아, 빠졌냐? 아, 작다, 작아. 왔어. 누나, 덤덤 이쪽 와서 캐스팅. 내 쪽으로 더 와. 하나 또 잡을 거. 하나 또 왔어요.
하나 또 왔어. 어, 사이즈 좋다, 이거는. 오우. 더블 바이트? 하나 또 왔어.
오, 내가 또
왜 그래? 형 왜 그거 안 가져왔어?
아니, 스타드 거 한번 써보려고 했지. 엘씨 한번 써보려고 했지. 내 거 안 갖고 왔지.
왔어. 아, 형구 형 옆으로 가야겠다. 어? 아직 정확히 안 적었어.
나는 세고 있어야 되잖아.
그니까. 병규 형은? 끄지 잡았어? 어? 안 되겠구만, 저 형은.
아유, 사라지니까 일로 와서, 씨.
원래 여기 내 자리였어, 형.
멀쩡거려.
형 심심해할 것 같아. 옆에랑 크로스 돼. 옆에랑 크로스 된다고. 그땐 가더라도? 아니야, 이거. 왔어요? 응. 어, 뭐야? 아, 라인이. 잠시만요. 왔어요. 아, 불가사리야? 아니지?